평행선 사이에 저렇게 꺾인 선이 있으면 우리가 각도를 알 수 없어요. 동위각이나 엇각을 쓰려면 평행선이 필요하기 때문에 중간에 평행한 선을 하나 이렇게 꺾어진 게 두 개면 두 개 이렇게 추가를 해줍시다. 네. 그럼 L과 M과 N이 평행하고 여기는 L과 M과 N과 P가 평행합니다. 그쵸? 그러면 여기는 동위각의 엇각이 X, 여기 엇각이 4x. 그래서 이제 X 더하기 4x 더하기가 80도. 그럼 5x가 80도니까 x는 16도. 네. 각 x는 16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 20도죠. 그럼 여기 80도거든요. 그럼 여기가 80도예요. 80도. 그쵸? 여기 30도면 여기 30도. 네. 그러면 각 x는 180도에서 80도 뺀 거 90도네요. 여기가 20도면 여기 90도고요. 여기 90도가 되네. 90도. 90도를 빼고 거기다가 30도를 더해준 거. 그래서 120도가 되죠. 네, 110도에서 20도를 뺐는데 80도라고 그랬대요. 90도.